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모터노마드 주팍
저는 모터노마드의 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드디어 전기차가 아니고, 아니야, 기름 냄새 풀풀 나진 않을 거야.
전기차가 아니에요. 이제 기름 냄새 풀풀 나는, 풀풀 아니고 적당히 나는.
그렇지, 적당히 나는 그런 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네.
무려 주팍의 드림 카 시리즈, 제가 정말 좋아하는 두 대의 차종을 가지고 왔고요.
네.
두 편으로 나누어서 올라갈 예정이니까 구독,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다시 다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순서로 할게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타고 나온 차는요, 랜드로버 디펜더입니다.
<laughs> 아니, 디펜더. 야, 상남자의 차 아니겠어요?
이게 진짜 랜드로버지.
네.
레인지로버? 그거는 비단을 온몸에다가 돌돌 두른 진짜 랜드로버는 난 디펜더라고 생각해.
네. 레인지로버가 양복을 입었다고 치면은 디펜더는 그냥 진짜 아웃도어 그 자체죠.
이게 진짜 산을 타려고 오로지 딱 한 가지 목적에 집중해서 나온, 벌써 마음에 들었어. 난 타자마자 마음에 들었어.
자, 신형 디펜더의 디자인적으로 가장 큰 특징을 얘기하자면 우선 과거의 스타일을 현대적으로 해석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옛날 디자인 느껴지는 모델로 벤츠 지바겐도 있잖아요. 근데 지바겐은 최대한 옛날 디자인을 그대로 계승하고자 한 방향의 디자인이라고 하면, 디펜더는 과거 모델이 가진 그런 성격, 스타일을 최대한 가져오되 그걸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그런 방향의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고, 그런 점에서 지바겐이랑 좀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랜드로버 디자인팀에서 이제 직접적으로 말한 바로는 볼수록 매력적인 디자인이 이번 신형의 핵심이라고 해요. 계속 볼수록, 가까이서 지켜볼수록 더 깊은 매력이 느껴지는 그런 점들을 이번 디자인에서 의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형 디펜더의 경우에는 영국에서 디자인으로 훈장을 받은 제리 맥거번이 총괄을 한 심혈을 기울이면서 작업한 디자인이었고요. 디펜더만의 정신적인 상징인 이렇게 전체적으로 각진 실루엣이라든지 또 꺾이면서 솟아있는 지붕, 높은 지상고, 그리고 특유의 각진 휠 아치, 강하게 꺾여서 존재감을 느낄 수 있는 특유의 이 숄더 라인, 또 네모난 형태의 C pillar 등등 그런 점에서 디펜더만의 정신적인 요소들을 그대로 가져오면서 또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디펜더 110과의 차이점이라면 뭐 제일 큰 차이는 이 휠베이스의 차이도 있지만 차체가 짧아지면서 옆에 문이 하나만 들어가면서 디펜더 110보다는 조금 더 문도 길어진 그런 차이는 있어요. 그리고 문이 양옆으로 두 개밖에 없는 모델이기 때문에 뭐 그냥 보기에는 차가 짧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투싼이랑 불과 5cm밖에 차이가 안 나는 정말 꽤 크고 뒷자리에 타도 꽤 넉넉함을 느낄 수 있는 모델입니다.
이제 차에 탔으니까 인테리어 얘기부터 하자고.
그렇죠. 인테리어를 한번 쭉 살펴볼게요. 되게 새롭게 많이 바뀌었는데 어떻게 보면 되게 새로우면서도 구형 디펜더의 모습을 많이 가지고 있는 인테리어예요. 보면 인테리어 자체가 개방이 돼 있잖아요. 뭐 이렇게 안에 뚫려 있고, 이런 부분들이 사실 전에 이제 구형 모델에도 있었던 특징인데, 바가 전체적으로 대시보드를 두르는 형태의 인테리어여가지고 모든 요소들을 다 손잡이로 활용할 수 있어요.
맞아.
비포장도로는 되게 차가 흔들리잖아요.
그치.
그런 경우에 몸을 잡을 때 이런 부분을 손잡이로 활용해서 좀 더 오프로드에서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대시보드나 이런 센터 콘솔도 손잡이로 활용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고, 문에도 다양하게 손잡이처럼 쓸 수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아, 그러니까 진짜 운전자 쪽에도 손잡이가 있어.
네.
약간 오프로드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알아보기도 했는데 핸들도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잡는다더라.
네네.
핸들이 돌아가면서 손가락이 부러질 수가 있대. 그 정도로 위험하고 험난한 지형이기 때문에 운전자조차도 잡을 수 있게 이렇게 곳곳에 이렇게 만들어 놨다는 것 자체가, 심지어 핸들이면서도 여기에는 수납 공간으로 다.
예. 그쵸. 예. 그렇죠. 이게 또 수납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돼 있어가지고 예전 모델의 성격을 살리면서도 되게 센스 있게 디자인을 한 것 같아요.
아, 정말 너무 잘했어.
예.
소재는 솔직히 이 플라스틱 이런 거 약간 티 나거든.
네.
좀 나. 어쩔 수 없어.
예.
근데 사랑해. 마음에 들어.
근데 지금 만져보니까 이런 부분도 그냥 약간 플라스틱이라고 생각하고 만졌는데 그래도 나름의 이 촉감이 부드러운 촉감이 있는 세심하게 신경을 쓴 소재네요, 이게.
뭔가 폴리우레탄 정도?
예, 폴리우레탄. 그러니까 천연 가죽은 아니지만. 예.
여기는 인조가죽 대놨고.
예. 아, 그러네. 여기는 인조가죽.
얘가 2세대 디펜더잖아.
그렇죠.
2015년도에 단종된 1세대 디펜더 이후에 4년 만에 나온, 한 세대밖에 안 건너뛰었는데 진짜 그냥 다른 차잖아?
네네. 그렇죠. 다른 차가 됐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1세대 디펜더는 진짜 옛날부터 시작해가지고 몇 년도부터야?
예. 네네.
84년도?
그렇죠. 이게 디펜더가 랜드로버의 시작이고 근본이라고 보면 돼요. 원래 랜드로버가 처음 시작했을 때 1948년일 거예요.
그 얘기 우리 너무 길어지니까 우리 전에 얘기했던 랜드로버의 역사 보시면 <laughs> 여러분 거기에 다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예.
아무튼 그래서 역사가 오래된 그 차가 디펜더인 거잖아?
그렇죠.
그지? 그거에서 가져온 디자인 헤리티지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
그렇죠. 이 차의 오프로드 성향이 또 인테리어에서 느껴지는 게 기어 레버의 위치라든지 에어컨 송풍구 위치라든지 다 차 윗부분에 있잖아요. 이게 어떤 의미겠어요? 강을 건널 때 물이 들어와도 들어오지 말라고 구멍으로.
물이 찬다. 이 차 스노클 연결하는 옵션도 있고, 그래서 그 흡기구를 옆쪽으로 뺄 수 있게 옆쪽에 다 돼 있거든.
맞아요. 밖에도 스노클 연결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그런 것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여기 이런데 볼트 노출되어 있는 것도 그렇고, 이거 떼서 언제든지 필요한 부품으로 갈아 끼울 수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투박함 그 자체. 그렇죠. 그리고 이제 뒤에 얘기를 좀 할 건데 2열도 한번 넘어가서 볼게요.
이제 시트를
접어서 넘어가면 됩니다. 보면은 문이 앞에 두 개만 달린 차잖아요. 뒤에도 좁을 거라고 이제 예상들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전혀 그렇지가 않은 게 제 무릎 공간을 보면 좀 무릎이 저 한 네 주먹은 들어갈 그만큼의 이제 legroom이 나오고 있어요. 네, 진짜 넓어요.
진짜 넓다.
뒤에는 전혀 좁다는 느낌이 안 들고, 대신에 약간 차의 뒤에 이러한 차 하부로 부품들이 들어가면서 앞에보다는 좀 높아요. 그런 건 있긴 한데 넓이로만 따지면 절대 좁다는 느낌은 안 들고, 지금 제 키에서는 머리가 충분히 그래도 주먹 하나 들어가는 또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런 곳에도 뒤에서도 이렇게 흔들릴 때 잡을 수 있는 <laughs> 이런 손잡이 또 있네요. <laughs> 이런 건 되게 오프로드적인 요소, 또 디펜더스러운 요소가 또 있다는 점, 또 이게 보이고 있습니다.
거기 위에 사파리 창 잊지 말라고?
그렇죠. 이거는 알파인 글라스라고 아마 부를 거예요, 랜드로버에서는. 원래 이제 왜 있었냐면은 뭐 탐험을 다니면서 시야가 중요했으니까 이렇게 창문을 뚫어놓은 거였거든요. 이 부분이 디펜더 전에 제일 오리지널 랜드로버에서부터 있어오고 구형 디펜더에서부터 있어오고 다른 디스커버리 이런 모델들에도 점점 이제 가지를 뻗어오다가 신형 디펜더에도 요 알파인 글라스가 들어간 건데, 이렇게 작게 난 창이지만 선루프랑은 또 다른 개방감을 뒤에서 주고 있어요. 제 시점에서 보면은 정말 뒤에 앉아도 전혀 좁은 거를 모르겠고 넓게 트여 있다는 그런 개방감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그리고 뒤에 아무리 뭐 문이 없다고 하지만 이런 소재나 그런 색깔도 투톤으로 들어가 있는 이런 마감 처리도 잘 돼 있고요. 에어컨 송풍구랑 C타입으로 이렇게 충전구가 있어서 2열 부분도 기능적인 요소들이 잘 빠짐없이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바닥도 그런 약간 우레탄 소재 그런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오염물질이 묻어있을 때 차를 이제 세척할 때 정말 쉽게 닦아낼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바닥 쪽에 깨알같이 컵홀더가 있는 문이 앞에만 있는 차지만 2열 공간도 정말 세심하게 전혀 불편함 없이 탈 수 있는 구성을 한 점이 되게 돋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가운데도 이렇게 내려보면은 컵홀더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대신에 2열이 시트가 다 차지하다 보니까 트렁크는 지금 이 상태에선 좁아요. 그래가지고 짐을 넣을 때는 시트를 폴딩을 해가지고 넣어야 되고요. 이 트렁크는 확실히 좀 무겁긴 해요. <laughs> Hi hi. 네, 이렇게 시트를 접으면은 뭐 사실 풀 플랫으로 접히는 구조는 아니에요. 그래도 짐을 넣는 용도로는 이렇게 폴딩을 하면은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차가 높으니까 짐을 수납할 때는 이렇게 시트를 접어 놓으면은 잘 쓸 수 있고요. 뒤에가 이런 미끄럼 같은 것도 방지할 수 있는 이런 패턴으로 적용돼 있어가지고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 부분이 좀 돋보이기도 합니다.
여기 뒤에 시거잭도 있다.
네, 뒤에 또 시거잭이 있고요. 사실 이런 턱이 또 중간에 있어가지고 차박이 만약에 목적이라면은 디펜더 110을 생각하시는 게 맞고, 이 모델은 좀 더 짐을 위해서 공간을 활용하는 좀 더 실용적이고 오프로드에 더 초점을 맞춘 그런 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건 또 뭐지? 옆에는 이런 또 옷걸이로 활용할 수 있는 고리가 또 있네요.
좋네.
네.
정말 마음에 든다 나는.
그리고 요즘 차에는 정말 없는 스페어 타이어가 이렇게 구형 디펜더의 특징이 그대로 넘어온 이런 스페어 타이어가 또 트렁크에 있습니다.
스페어 타이어. 오프로드 차는 고장이 나면 안 돼.
맞아요.
나와야 되잖아. 스페어 타이어 필수라고.
필수예요. 보험을 부를 수가 없으니까.
그치. 내가 처음에 지프를 살라다가 안 산 이유가 드림 카긴 해.
네네네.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차긴 한데 가격 대비 이 디펜더에 비하면 그 고급감은 정말 비교가 안 돼.
네네네.
랜드로버라는 브랜드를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확고한 철학이 있어.
네네.
SUV만 만든다는 확고한 철학이 있으면서 거기에서 자기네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하는 것 같아.
네네. 네네.
물론 이제 잔고장 이슈 이런 거는 없는 브랜드는 확실히 아닌 것 같아.
네네.
분명히 잔고장은 있고 그런 브랜드지만 적어도 실내 퀄리티에서만큼은
네네. 아, 그죠. 퀄리티만큼은 절대 뒤지지 않죠.
그리고 이렇게 이 floating screen이잖아, 이것도.
그렇죠.
이런 것도 최신 트렌드 놓치지 않고 잘 따라갔고, 내비게이션 뭐 이것도 다 지금 이번에 LG랑 협업해가지고 노력을 많이 하는 흔적이 보여.
그죠. 네네.
유저 인터페이스 이것도 깔끔하고, 와 정말 오.
네네.
경사로 어시스트.
아, 그렇죠. 또 랜드로버답게,
그러니까 오프로드 기능에 굉장히 충실하게 잘 만들어놨다.
그렇죠. 이런 정보를 또 보여줘요.
난 이것도 참 재밌는 게 이게 도강 센서야.
네, wade sensing.
수심을 체크해 주는 거란 말이지.
그렇죠. 그래서 이제 강을 건너면은 여기에 수위가 뜨잖아요.
<laughs> 흐르는 물을 건너지 마십시오. 이게 암만 디펜더여도 여러분, 흐르는 강은 그냥 흘러 같이 가요 그냥.
네. 흐르는 물엔 장사 없습니다. 네, 진짜 배가 돼요. 떠내려가요.
<laughs> 나침반도 나오고.
그 밖에도 또 뭐가 있어요. 나침반도 있고.
그렇지.
네.
아무래도 오프로드 나가면, 아니면 정말 사막을 나갔다고 쳤을 때도 이 나침반이 없으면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알 수가 없거든.
네. 네네.
지도가 있는 데가 아니니까.
그렇죠. 특히 이 가운데 내용이 되게 인상적인 게 이런 drivetrain이 잠겼다가 풀리는 것도 보여주잖아요.
이게 오프로드에서 필요한 기능이거든.
예.
이런 버튼들 하나하나 다 잘 몰아놨고, 오프로드에서 정말 중요한 거는 고장이 안 나는 거야. 내가 정말 많이 본 이야기가, 오프로드는 사고가 나면 돌아올 수 있어야 된대.
네네. 네네.
못 돌아오면 산에 버려야 되는 거야. 정말 막 돌 막 이런 데 끼일 거 아니야.
예.
그거 어떻게 꺼내. 고장이 안 나는 게 중요하단 말이야.
맞아요.
버튼들이 고장이 날 게 없어. 그냥 다 아날로그 버튼으로 돼 있어가지고 뭐 어디 디지털 버튼이 거의 없잖아 지금. 고장날 건덕지를 많이 줄였다.
예.
전자식이 많이 들어갈수록 고장이 잘 나거든.
그렇죠.
이것도 다 돌리는 버튼 이런 것도 다 아날로그식으로 만들어 놓고, 전원 버튼 이런 것도 다 아날로그식으로 만들어 놨어.
예. 아, 그러네요.
다 이런 오프로드 끼는 버튼들, 이것들이 다 그냥 아날로그 버튼으로 되어 있어.
네. 음.
이 얘기는 우리는 고장이 나지 않겠다라는, 뭐 계기판 이런 거야 뭐 없어도 달릴 수는 있잖아.
예. 그렇죠.
하지만 이런 기능 버튼들은 고장이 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렇죠. 이 신형 디펜더에서 인상적인 부분이 아날로그적인 요소들이랑 또 첨단적인 요소들이 잘 조화가 돼 있어요. 아까 말한 이런 디스플레이도 floating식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런 계기판도 풀 디스플레이로 돼 있고, 또 센터 콘솔을 보면 냉장고가 들어가요.
맞아. 정말?
이 모델은 아마 없을 텐데 냉장고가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요, 원래.
그 이 차는 디펜더 90이잖아.
네.
디펜더 110이랑 90이 있는데 출력이나 이런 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 차체의 휠베이스를 얘기하는 그런 수치거든요.
네. 지금은 그때랑 휠베이스 수치가 다르긴 해요.
조금 더 커졌지.
네, 조금 더 커졌죠. 대신에 그 이름 자체를 그대로 가지고 왔다는 헤리티지가 이제 남아있는 거죠, 이름에.
그런 거를 신경 쓴다는 것 자체가 나는 굉장히 유의미하다고 생각해. 그런 과거를 잊지 않고 챙긴다는 것 자체가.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내가 랜드로버 재규어 브랜드를 좋아하기도 하는 거고.
그리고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이 D250, D250이면 디젤에 250마력이고 3.0리터의 6기통 인제니움 엔진.
응? 그렇지. 난 정말 놀라운 게, 내가 디젤 정말 안 좋아하는 거 알잖아. 근데 얘는 디젤인데 마음에 든 몇 안 되는 차야.
아, 근데 진짜 이 사운드가 디젤 같다는 느낌이 안 들지 않아요?
굉장히 정숙하잖아.
네, 진짜 정숙하고 말 안 하면 모르겠어요.
진짜 조용해.
네.
오히려 그냥 4기통 가솔린 엔진들보다 더 조용한 것 같아.
네.
진동도 없어.
아, 그렇죠.
이게 직렬 6기통이란 말이야.
네.
진동을 잡는데 조금 더 유리하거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직렬 6기통이라서 엔진이 길어지는 단점은 있지만 어차피 좀 큰 차니까 상관없었겠지.
네네. 아, 그렇죠.
그리고 직렬 4기통인 것보다 직렬 6기통인 게 한 기통에서 하는 일이 적어지잖아.
네네.
그러다 보니까 진동은 당연히 더 적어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롤스로이스 이런 브랜드에서 12기통씩 만들어가면서 그 기통당 하는 일을 줄여서 진동을 줄이려고 하는 게 그래서 그러는 거고.
네.
또 힘도 좋아. 봐봐. 스포츠 모드 두고 밟으면
오.
시원하게 나가.
야, 아니 그리고 약간 소리가 좋은데요, 진짜?
생각보다 소리가 좋네 진짜.
네, 디젤의 특유의 그 아쉬운 탈탈거림이 그냥 없어요.
소리 좋네. 그리고 밟아보니까 피칭 장난 아니다.
네. 아, 그러네요.
<laughs> 앞이 그냥 훅 들리네.
<laughs> 훅 올라오네요. 이게 차가 높아가지고 또.
그렇지. 사실 그렇게 타는 차 아니니까.
그렇죠. 이거는 아예 그냥 오프로드를 나가서 저속에서 토크발로 그냥 세게 이제 바퀴 굴려주는 그런 차니까요.
맞아. 근데 진짜 시내 주행할 때는 부족함 하나도 없겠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그냥 컴포트 모드 두고 달려보면 가속할 때 조금 진동이 있긴 하거든.
네.
근데 전혀 거슬릴 정도는 아니야.
아, 맞아요. 불편함을 느끼는 그런 요소는 아니에요, 이거 지금.
진짜 탈만해. 소리 괜찮아.
네, 그냥 듣기 좋아요. 그러니까 뭐 디젤 엔진 특유의 선입견을 느끼게 하는 그런 탈탈거리 사운드가 그냥 지금 없어요.
맞아. 진짜 괜찮은 것 같아.
네.
얘가 1250rpm부터 최대 토크가 나오거든.
네.
굉장히 저RPM이잖아. 정말 힘이 좋은 엔진이야. 그러다 보니까 산에서는 트랙이랑 다르게 무조건 저속이잖아.
네. 그렇죠.
산에서 100km 밟고 뭐 그러지 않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무조건 정지 상태에서 밀고 올라가는 힘, 즉 토크가 좋아야 되는데 1250rpm?
맞아요.
그럼 악셀 밟자마자 최대 토크 나온다는 소리야.
이 엔진 사양으로 나오는 토크가 58.1.
58.1?
예.
와, 세다. 진짜 세다.
예. 뭐 되게 여러 요소에서 오프로드의 성격이 보이는 전통적인 성격의 엔진일 것 같은데 또 의외로 지금 들어간 엔진이 마일드 하이브리드예요.
맞아.
예.
그러니까 이게 진짜 와, 이제 새 차가 됐구나.
예.
디펜더가 드디어 <laughs> 젊어졌구나 하는 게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갔잖아.
그렇죠.
그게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하이브리드 차라고 하면 여러분 보통 전기 모터를 집어넣어서 전기도 돌아가고 엔진도 돌아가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맞아요. 맞는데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그 모터가 굉장히 작습니다.
아, 정말 작습니다.
정말 그냥 테슬라나 이런 전기차에 들어가는 모터랑은 비교가 안 되게 작은 그런 엔진이고요.
예.
혹시 전기 자전거를 아시는 분이 있으면 이해하기 쉬우신 게 PAS라는 게 있어.
네네.
전기 자전거를 모터 출력만으로 이렇게 가는 그런 전기 자전거가 아니라 페달을 밟아주면 언덕으로 올라갈 때도 평지를 달리는 것처럼 페달 힘을 줄여주는, 그러니까 주행 보조 장치야.
아. 네네. 아.
그게 전기 모터의 힘만으로 가는 그런 게 아니라 악셀을 밟는 사람의 힘을 보조해주는 역할을 하는 모터가 들어간 게 그 PAS거든.
보조해줘. 아.
그거랑 비슷한 역할을 해주는 게 마일드 하이브리드고, 그걸 위해서 배터리의 전압이 올라갔어.
네네.
그러니까 배터리가 13.5 뭐 이 정도 볼트 정도 되잖아?
네.
근데 얘는 48볼트.
아.
전기가 훨씬 많아.
네.
3배 정도 많은 거지.
네네네.
그 정도로 전기가 많으니까 언덕을 올라가거나 급가속을 해야 되거나 그러는 상황에서 이 모터가 엔진의 출력을 보조해 주어서 엔진을 덜 쓰게 만들어주는 거야.
네네. 네.
그런 용도의 하이브리드가 마일드 하이브리드고, 그러다 보니까 전기를 따로 충전하는 그런 콘센트 같은 건 없어.
아.
엔진이 돌면서 알아서 전기를 충전을 하는 방식이고 회생제동이 들어가. 그래서 생각보다 되게 세게 멈추거든, 차가. 고속에서 달릴 때는 사실 회생제동을 별로 느낄 수가 없어.
네네.
테슬라도 똑같아.
네네.
고속에서 달릴 때는 막 울컥울컥 할 정도의 그런 회생제동은 나오지 않아.
네네.
왜냐면 워낙 빠르니까. 근데 저속에서 시내 주행할 때 아까 브레이크가 되게 세게 밟힌다고 느꼈던 게 브레이크 패드가 개입한과 동시에 회생제동도 개입을 하니까 굉장히 세게 멈춰.
예. 아,
악셀을 밟았다 뗄다 할 때는 회생제동이 거의 안 느껴져. 대신에 저속에서 브레이크 밟을 때 아, 좀 세게 밟힌다.
아.
그 정도에서 끝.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의 또 제일 큰 차이는 원래는 신형 디펜더에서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갔는데 이 모델은 에어 서스펜션이 없어요 지금.
맞아.
그래가지고 지금 차가 실제로 높은 건데, 그런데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지 않았지만 되게 지금 편하죠.
정말 편해.
예.
솔직하게 그냥 승차감을 위해서 들어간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차랑은 일체형 서스펜션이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조금 딱딱해.
네네. 좀 딱딱함.
그지? 딱딱하잖아. 롤이나 이런 건 안 느껴지거든.
네네.
물론 빨리 달리는 차가 아니라서 그런 걸 느낄 새가 없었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승차감은 탄탄해.
탄탄하다. 예.
탄탄하다는 느낌이 맞는 게 얘는 확실히 텅텅 소리도 나잖아.
그렇죠.
그 정도로 어느 정도 좀 단단해.
맞아요. SVR이랑 비교하면 또 어때요? 같은 랜드로버끼리?
SVR이랑 비교하면 당연히 SVR이 승차감이 훨씬 좋지.
예. 그쵸.
너도 알잖아. SVR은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 있고 심지어 굉장히 좋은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걔는 코너 돌 때 leveling까지 해주잖아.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승차감은 진짜 발군이야.
음,
너무 좋아. 근데 얘가 가격이 절반 이하잖냐, 레인지로버 SVR보다.
맞아요.
그거 생각해도 승차감은 나쁘지 않아. 전반적으로 승차감도 일상 주행하는 데는 지장이 없다.
예.
그냥 아예 뭐 편하다 불편하다 이런 걸 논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그냥 상당히 잘 정제되어 있는 그런 승차감이야.
음, 예.
충격이랑 진동은 잡아주고, 그렇다고 해서 이제 피드백이 없는 것도 아니고.
네네네.
딱 타자마자 처음에도 느꼈던 게 차가 진짜 높잖아.
네. 그쵸.
일체형 서스펜션 넣어놓은 것도 아까 초반에 얘기했던 것처럼 고장이 안 나야 된단 말이야.
네.
에어 서스펜션 만약에 고장 나봐라.
골치 아프죠.
산속에서. 심지어 고장도 잘 나는 편이야. 그리고 고장이 한번 나면 그 수리비는 말도 못한다.
맞아요. 그래서 사실 에어 서스펜션이 안 들어간 거죠. 예.
그래서 뺐을 가능성이 제일 높아.
예. 사실 디펜더 90이 좀 더 오프로드 자체 그 성격에 맞는 차라고 보시면 되는 게, 그냥 험한 길을 잘 달리려고 높은 것도 있고, 그래서 일정 서스펜션을 쓴 것도 있는데, 이 차가 짧으니까 디펜더 110보다 노면이랑 차체 하단이 닿는 각도도 실제로 좀 더 커요. 그래서 돌길 같은 거 밟고 올라갈 때 그런 점에서 좀 더 잘 이제 올라갈 수도 있고.
그걸 이제 진입각이랑 탈출각이라 그러거든.
아, 맞아, 맞아. 진입각이랑 탈출각.
그게 허리가 긴 놈보다 허리가 짧은 놈이 더 각이 많이 나와.
예.
그게 아무래도 바퀴와 바퀴 사이에 거리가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들렸을 때 들리는 각도가 있거든.
예.
그게 짧으면 짧을수록 더 많이 들렸어.
그렇죠.
더 유리해.
음, 음, 음.
탈출각도 그렇고. 그런 식으로 확실히 유리한 게 있고, 이 디펜더 90이 바로 그 유리함의 정점에 서 있는 차지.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허리가 짧으니까 바위 같은 거에 걸릴 일이 별로 없는 거야.
예.
그러니까 애초에 굳이 이렇게 짧은 디펜더를 만들 필요가 뭐가 있냐.
아, 그렇죠.
레인지로버 걔네들은 안 나오잖아. 얘는 산타라고 나온 차인데, 오프로드를 가라고 만든 차인데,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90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야.
맞아요. 네네.
이건 분명한 수요가 있는 차거든.
그렇죠.
그런 얘기 자체가 이 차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졌는지 잘 설명해주는 그런 부분이기도 하고.
네. 네. 아, 날씨 좋다.
이제 그냥 느껴.
아, 근데 진짜 마음에 든다.
아, 네.
흔들흔들 거리긴 하네, 차가.
근데 전 이런 거 좋아해요, 저는.
아, 그래?
아, 그리고 차가 높으니까 무서울 게 없어.
높은 차가 그게 참 장점이야.
예, 맞아요.
시야가 넓으니까. 그래서 밖에서 보이는 우리 모습이 얼마나 멋있어 보이겠어.
아, 그런가?
그럼 얼마나 멋있겠어? 차도 멋있는데.
<laughs> 네.
007 No Time to Die에 나오는 악당차가 디펜더거든.
그렇죠. 검은색.
그래, 디펜더 정도 나와줘야지. 그래서 이번에 Bond Car Edition 나왔고 8기통 515마력이라나 우르릉 꽝꽝 하면서.
아,
아, 디펜더 110에다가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고 8기통 슈퍼차저? 난 산 안 가져가. 미안하지만 너는 도로에서만 살아라.
도로를 탐험하는 거지.
도로가 오프로드지. 내가 가는 곳이 곧 오프로드. 그것이 디펜더. 와, 잘 나가.
오, 지금 무슨 모드예요?
그냥 일반 모드.
아, 이러면 디젤이라고 아쉬울 게 1도 없는데? 네.
브레이크도 잘 든다.
그러네요.
야, 브레이크 세다.
잘 멈추네요. 오.
이걸 확인해 보려고 <laughs> 그런 건 아니지만 확인하게 만들어주네, 신호등이.
<laughs> 그러네.
브레이크 되게 세다. 나 거의 안 밟았어. 회생제동까지 같이 걸리면서 조금 더 세게 밟히는 게 있어, 확실히.
아,
산 탈 때는 브레이크 센 게 되게 중요하거든.
아, 그쵸. 잘 잡아줘야 되니까.
밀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브레이크가 센 것도 있는 것 같고. 이렇게 된 거 가속 성능을 한번 좀 볼까?
순간 가속.
5030 준수. 잘 나가네.
아,
<laughs> 근데 엄청 들린다, 앞에가.
그러니까 더 확 나가는 느낌이 들어요.
거의 그냥 하늘을 보는데?
그죠? 저희 사실 그냥 딱 50까지만 밟은 건데 진짜 치고 나가는 느낌이 확 드네요.
나 이륙하는 줄 알았잖아.
어,
야, 정말 진짜 진짜 마음에 든다. 진짜 이 막 칭찬하기 위해서 오버하는 게 아니고 진짜 갖고 싶다. 진짜.
아니 그냥 생긴 거 보면 그렇잖아요, 진짜. 이걸 어떻게 참어, 이걸.
야, 이거 110 사서 뒤에 트레일러 달고 위에 막 짐 다 싣고 그리고 캠핑 다니면 진짜.
어,
자, 그래서 우리가 모두가 좋아하는 만인의 드림 카 디펜더를 저희가 드디어 시승을 하고 나왔습니다.
그렇죠.
정말 나를 실망시키지 않았어.
네.
오프로드에 가장 특화되고 가장 우리가 어떤 차를 만들어야 될지를 잘 알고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초점을 정확하게 맞춰서 만들어낸 고급 오프로드 SUV라는 게 딱 맞는 것 같아.
하, 맞아요. 예. 그러니까 정말 오프로드에서 모든 성능을 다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냥 그런 느낌이 그냥 바로 보이는 그런 차였어요.
오프로드에서 아직 못 타본 게 굉장히 아쉽기는 하지만 볼 필요도 없이 오프로드 잘 탈 것 같아.
자, 아쉽죠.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 디펜더 자체가 랜드로버가 곧 디펜더거든요. 그런 점을 이번 신형 모델에서도 잘 가져온 것 같아요. 제일 랜드로버가 랜드로버다운 모습들을 가장 많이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 제일 잘 느껴지기도 했고.
맞아, 그 말이 제일 맞는 것 같아.
예.
베스트셀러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차라고 보였어.
아, 맞아요.
정말 디자인도 예쁘지.
디자인도 이쁘고 성능도 좋고.
예. 마일드 하이브리드에서 아까 연비도 좋더라.
아,
아까 기름이 약간 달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619km가 찍혀 있었으니까 테슬라 진짜 충전 하루 종일 진짜 끝까지 해도 490km인데 여전히 디젤 하이브리드는 못 쫓아간다.
음, 예. 디펜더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점은 랜드로버의 정통을 느낄 수 있는 차기도 하지만 그만큼 현대적인 재해석도 정말 잘 해냈다는 거, 그 부분이 제일 매력이었던 것 같아요.
15년도에 디펜더 1세대가 단종되고 2세대가 나온 때까지 4년 걸렸잖아.
네.
오프로드 SUV 시장을 정말 완벽하게 공략한. 난 튜닝품이 순정으로 그렇게 많이 나오는 브랜드 지프 이후에 난 처음 봤어.
액세서리가 진짜 많아요.
랜드로버에서 직접 패키지를 아예 만들어서 따로 팔잖아.
그렇죠.
캠핑 튜닝, 뭐 오프로드 튜닝, on-road 튜닝, 레저면 레저.
그렇죠. On-road 튜닝.
용도에 맞게 변환이 되는 차? 그야말로 완벽한 팔방미인이라는 표현이 정확하지.
정확한 것 같아요. 그만큼 디펜더의 색깔도 정말 많고 포텐셜도 많은 차고요. 진짜 매력 넘치는 차였고 다음 차도 매력이 상당하잖아요.
맞지?
네.
지금이야 뭐 우리가 차를 타고 어디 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저희 시승 다 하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다음 편 예고를 먼저 드리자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주팍의 사심이 들어간 차입니다.
저의 사심 가득 리뷰. 아, 물론 디펜더도 들어갔지만 디펜더는 그래도 굉장히 허벅지를 잘 꼬집었어. 잘 참았어. 앞으로도 재미있는 차량 많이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저희 영상 정말 구독자 보면서 만들고 있습니다.
정말 저희는 사실 수익이 안 나잖아.
네, 수익이 없어요, 저희.
저희 쫄쫄 배 굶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밤을 새면서 영상을 계속 갈아내거든요.
준영이의 영혼이 갈려 들어간.
저의 편집이 들어간 이 모든 시승기 계속 나올 수 있도록.
그렇지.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거의 주문인데, 주문?
<laughs>
진짜 죄송할 정도네요. 너무 강요하는 것 같아가지고. 근데
강요드리는 건 아니지만 그렇죠.
이거 좋은 게 좋은 거.
그럼요. 약간
재밌었으면 구독 한번 해주세요.
<laughs> 사랑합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까지 모터노마드 주팍
저는 모토노마드의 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